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2월 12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으실 하나님의 본문 말씀은 민수기서 21장 4절에서 9절입니다. 빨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야훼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야훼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야훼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라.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오늘 읽으신 민수기서 21장 4절에서 9절의 본문의 말씀을 근거로 바라봄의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2012년도에 한 분을 만나는데 그분이 이제 주대준이라는 분이세요. 주대준. 2021년 8월에 돌아가셨는데 이분이 이제 저에게 책을 한 권 주고 갑니다. 그 책 이름이 바라봄의 기적이에요. 바라봄의 기적. 제가 이제 제 나이가 그때 38살이었는데 이분의 책을 제가 2012년도 2월 달에 이렇게 선물을 받고, 그리고 2012년 7월 달에 그 책을 보게 되는데, 그 책의 내용을 살펴보면 그는 어린 시절에 매우 불우한 시절을 보냈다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병치레를 한 후 돌아가시고 집안 가족 모두가 뿔뿔이 헤어지면서 가족 모두가 사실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그도 이제 고아로 지내면서 그 꿈을 계속 이렇게 갖고 이제 나가는데, 그가 이제 이름이 주씨다 보니까 동네에 그 거제도의 조그만 교회 이름이 교회에 이제 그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에 주님 주님 하니 주씨 성을 가진 아저씨가 마치 그 자기에게 오는 것 같더라는, 다가오는 것 같더라는 거죠. 그래서 너무 그게 친근하게 다가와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그 말씀을 붙들고 이제 여러 과정들을 거쳐서 청와대에 입성을 합니다. 청와대에 입사해서 경호 차장으로 이렇게 근무를 하고 5분의 대통령을 모시고 난 이후에 명예롭게 연령 정년 퇴직을 한 최초의 경호실 차장이 되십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이제 카이스트 이제 대외 협력처장을 이제 하시고 나중에 이제 CTS 인터내셔널 회장을 역임하시고 그리고 이제 직장 선교에 굉장히 꿈을 두시고 이렇게 사역을 하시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2021년 좀 젊은 나이에 많지 않은 나이죠. 68세면 예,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이제 이 책을 제가 이제 선물 받고 난 다음에 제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때 당시에 제가 굉장히 제 심령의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 뭐라고 할까, 좀 제 입에서 항상 원망 불평이 끊임없이 나왔던, 그리고 참 우울했던 시기예요. 저한테는 자존감도 굉장히 떨어져 있었던 시기였고, 근데 그 책을 접하는데 마지막 부분에 예수님을 바라보라, 예수님을 바라보라, 예수님을 바라보면 기적이 일어난다 라는 제목이 눈에 띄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눈물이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눈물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대로 이제 교회를 가서 이제 여러 가지 변화를 겪는데, 오늘 이제 읽었던 그 민수기서는 이제 모세오경의 그 네 번째 책, 모세가 저자인 민수기서인데, 이 책도, 이 내용도 사실 광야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볼 때 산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이제 본문 내용을 읽다 보면요. 왜 이스라엘 민족은 불뱀에 물렸을까요? 내용을 보시면 이제 뭐 충분히 다 이렇게 봉독하는 중에 들으셨기 때문에 알겠지만, 이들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을 합니다. 예, 앞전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여러 가지 그 하나님의 선하신 어떤 도우심을 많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그들은 그 호르산에서 그 가나안 땅으로 가는 데 있어서 조금 빨리 갈 수 있는 그 왕의 대로를 벗어나 그 모압 광야로 가면서 그들이 이렇게 원망불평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원망불평을 하니 불뱀이 나와 그들을 물더라는 거예요. 불뱀이. 근데 불뱀은 굉장히 맹독을 가진 독사로서 물리면 사람들이 다 죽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와중에서 야훼께 모세가 기도하니 불뱀의 모양을 지닌 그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세우라 하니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들마다 살더라는 겁니다. 여기서 불뱀은 뱀이라는 건 죄의 형상을 의미합니다. 죄의 형상. 우리가 원망과 불평을 할 때 우리 안에 죄가 들어와요. 우리가 이제 감사와 그 감사를 이렇게 막 하면요, 왠지 감사하지 않을 것도 감사가 나와요. 그리고 또 기뻐하면 굉장히 또 우리 안에서 뭔가 기쁜 어떤 에너지가 나옵니다. 근데 반대로 원망과 불평을 끊임없이 하면 어떤 상황에 우리 안에 죄가 들어오는 거예요. 죄가. 그 죄가 마치 독처럼 퍼지는 거예요. 그래서 간혹 이렇게 세상 가운데서 광야, 우리 인생을 우리 광야라고 표현을 좀 하자면, 광야는 메마르고 너른 땅이라는 의미예요. 예, 이 광야에서 이렇게 살다 보면 원망불평을 우리는 끊임없이 하게 되거든요. 그럼 원망불평을 하게 되면요, 어떤 경우까지 이르냐면, 사실 이제 우리가 영적으로 그걸 해석을 해줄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원망불평을 하면요, 우리 안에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사단이 우리한테 깊숙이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를 어떤 상태에 이르게 하냐면, 우리를 미혹해서 죽게까지도 할 수 있는 게 그들의 사단의 마귀의 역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보면은 그렇게 원망불평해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살하는 사람들이 보통 우리 뭐 어디 간다라고 합니까? 지옥 간다라고 하죠. 맞습니다. 지옥 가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기 전에 만약에 그들이 자살했으면 역시나 지옥 가는 거고, 뭐 당연히 지옥 가는 거고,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또한 그렇게 어떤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면 그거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두 번 못 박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그거는. 한번 비침을 입고 내세의 능력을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타락을 해서 여기서 사단에게 붙들린다라는 것은 미혹된 그 영에 붙들려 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하는 것도 자세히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스스로 하는 것 같지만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장대위의 놋뱀을 바라보면 산다라고 했는데, 그럼 놋뱀이 무엇을 의미하냐라는 겁니다. 놋뱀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것은, 뱀이라는 것은 우리의 죄의 형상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 우리의 죄를 보라는 거예요. 그 죄를 보고 회개를 하라는 겁니다.
근데 그 놋뱀이 결국 이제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5절은 또 이제 예수님이라는 걸 정확하게 표기를 해주는데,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인자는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들린다라는 거예요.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놋뱀을 의미하는 것은 결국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어떤 모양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냐? 우리의 죄를 다 십자가상에서 짊어지시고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누구의 죄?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회개할 때 우리가 산다라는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아까도 말씀드린 광야란 말입니다. 광야길에서 우리가 불뱀 물릴 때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 놋뱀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 맹독에 물린 불뱀에 물렸을지라도 우리가 살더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 산다라는 걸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해도, 사실 놋뱀을 바라보라고 해도 바라보지 않는 자들은 결국 불뱀에 물려서 죽어요. 이게 우리의 믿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바라보라 라고 했을 때는 우리는 믿음으로 그 놋뱀인 장대의 놋뱀과 같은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바라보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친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으니라. 우리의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2절이에요. 그렇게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 자 다 살더라. 민수기서 21장 9절의 말씀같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이 지금은 그 예수님이 지금도 똑같은 어떤 역사가 일어나나요? 똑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히브리서 13장 8절이에요. 과거에 그 모세가 장대에 매달아서 놋뱀을 바라보니 살던 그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와 동일하게 영원토록 동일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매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 가매. 마태복음 14장 28절에서 29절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물 위를 걷더라는 거예요. 물 위를. 이 광야 같은 인생 가운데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물 위를 걷는 기적을 경험하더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 어떤 시기들이 있어요. 그 시기 때마다 우리 안에 지금 우리가 입술로 범죄하지 말고 원망과 불평을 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볼 때 산다라는 거를 믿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비로소 물 위를 걷는 베드로와 같은 기적을 경험하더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는 회개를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원망과 불평 우리에게 죄로서 우리 안에 아주 우리 몸을 망가뜨려요. 사실 우리가 원망 불평을 많이 하면 할수록 우리 내적인 어떤 그 자리하고 있는 그 독이 어떻게 퍼져나가는지 여러분들은 경험해 봤을 거예요. 우리가 한 예로 들자면 저주 섞인 말을 계속 어떤 주변의 사람이거나 어떤 대상, 생물에게 이렇게 저주하는 말, 악독한 말을 계속 버버리면 그 사람의 심령과 그 모양이 아주 초라해지고 아주 형편없게끔 돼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 말을 원망과 불평을 하면 할수록 우리의 몸에는 독이 퍼져나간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 하나님 보시기엔 죄인데 이것들을 우리는 예수님 앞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회개할 때 그 죄가 씻어지는 거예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였느니라. 레위기서 17장 11절이라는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이사야서 1장 18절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피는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라고 했습니다. 그 예수님의 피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현재적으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럴 때만이 우리가 죄 사함을 받을 수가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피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회개하고 그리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면 이로부터 돕는 은혜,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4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긍휼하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회개하며 눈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때 돕는 은혜, 보혜사 성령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마태복음 12장 28절의 말씀을 주셨죠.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갈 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며 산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산다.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요한복음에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놋뱀에 대한 비유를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하리니 이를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바라보면 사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회개할 때 성령이 임하니 이 성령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끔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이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른다라는 거예요. 아바 아버지로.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12장 28절의 말씀인데 결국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 받을 때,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을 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할 때 귀신이 떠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원망불평을 끊임없이 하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원망불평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뭐이라고 생각하냐고. 얘기해봐.
성령께서 이 세상에는 보이지 않는 어둠의 사단의 세력들, 마귀의 권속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들이 끊임없이 원망불평을 하는 자들에게 들어와서 집이 돼버리는 거예요. 귀신의 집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귀신에 미혹되면 우리가 자살까지도 가는 거예요. 자살까지. 원망불평을 하다 보면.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저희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불의의 병기가 아닌 의의 병기로서 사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안에 있음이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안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로마서 6장 12절에서 15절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지체를 어떻게 하라고요? 불의의 병기가 아닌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는 자가 하나도 없으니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2장 3절에서 4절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16장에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쫓으라 라고 적혀 있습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의의 병기로서 살아가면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도다. 로마서 8장 18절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13장 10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광야길에서 우리가 많은 사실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분명하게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볼 줄 알아야 돼요. 예수님을 바라볼 때만이 우리가 살아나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 있는 것들만 바라보지 말고 저 하늘에 있는 위의 것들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원합니다.
아멘.
현재의 고난을 통해 장차 임할 영광을 바라보고 이 땅 가운데 성령 충만 가운데서 의와 평강과 희락 가운데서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사랑을 실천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으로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광야길에서 아버지 이렇게 불뱀에 물릴 때가 많아요. 아버지. 그럴 때마다 십자가 예수님, 그 예수님을 상징하는 놋뱀, 아버지 그 예수님을 놋뱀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바라보며 아버지 이 땅 가운데서 또한 다시 회복되고 승리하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이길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어요, 아버지. 간절히 아버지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갈 때 다시 아버지 회개의 영을 통하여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다시 성령의 충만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힘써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실 줄 믿사옵나이다. 오늘 또한 아버지 이 예배 이후에 또한 주님께서 함께 해주셨기를 원합나이다. 오늘 아버지 이 예배 통하여 주님 영이 회복되는 귀한 역사가 임하게 하옵시고 악한 더러운 원수마귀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한 질병 또한 치료되는 역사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후에 아버지 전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자리하게 하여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